바람이 선선한 가을, 마포구에서 독서의 계절을 맞아 마포 동네 책축제가 열립니다. 어린이와 가족들이 책, 독서와 가까워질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독서 문화를 확산하고 주민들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오는 28일 마포중앙도서관에서 제7회 마포동네 책축제 각양각책이 열립니다. 2011년부터 시작된 마포동네 책축제는 책을 매개로 문화교감이 있는 동네를 만들고자 마련됐는데요. 마포구 소재 도서관과 교육문화단체 등 26개 기관이 참여해 도서전시, 책장터, 공연 등으로 꾸며집니다. 올해는 각양각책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다음 달 15일 개관을 앞두고 있는 마포중앙도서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행사장은 북 큐레이션, 공연, 휴식, 이벤트 공간으로 나뉘어 다채로운 도서 관련 체험 및 전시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립 서강도서관으로 문의하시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독서의 다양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이번 축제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